네, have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Have, 가지고 있다, 가지다, 지니다, 뭐 이런 뜻입니다. 어, 독일어의 haben에서 온 말입니다. 독일어. 독일어나 북유럽어, 뭐 스칸디나비아어, 핀란드, 뭐 스웨덴에서 온 말들은 다 북유럽어입니다. 북유럽어. 영어에서 북유럽어가 차지하는 비중이 상당히 높죠. 사십 퍼센트 이상, 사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는 프랑스, 이탈리아 이쪽에서 온 라틴어가 나머지 정도를 차지하죠. 그래서 북유럽어, 영어에서 북유럽어는 무시할 수 없는 그런 언어의 어, 수가 되겠습니다. 여기 보면 ich가 i일 때 habe, 이렇게 북유럽어는 이렇게 바뀌죠. 뭐 일 인칭, 일 인칭, 삼 인칭. 영어도 여기서 영향을 받아서 I일 때는 have, 뭐 she일 때는, 삼 인칭일 때는 has라고 씁니다. 이렇게 이런 거는 북유럽어에서 어, 영향을 많이 받은 말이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이게 have는 haben과 똑같은 말이고 haben의 이렇게 변화형입니다. 시제적 변화. 그래서 haben에서 온 말이기도 haben에서 온 말이 바로 have입니다. Have는 가지고 있다, 가지다, 지니다, 지니고 다니다 뭐 이런 뜻으로 쓰이는 말인데 여기에서 나온 말이 바로 behave입니다. Behave. 많이 쓰는 말이죠. 지니다, 지니고 있다, 지니고 다니다, 지니고 다니다. 이런 뜻에서 나온 말이 바로 지금 어, behave는 행동을 하다 이런 뜻이 된 말입니다. 행동을 하다. 여기 그림하고 잘 연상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버지가 아들을 behave라고 그러죠. 행동을 잘해라. 행동을 잘해라. 착하게 행동해라. 이런 뜻이 있는 말입니다. Behave, have, behave, behave에는 행동을 잘해라. 착하게 행동하다. 그래서 이런 뜻으로 쓰이는 말입니다. 그림하고 잘 연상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그 다음에 behavior가 있죠. Behavior, behavior, behave의 명사형입니다. 그래서 어, 어린이답게 행동하다, 착하게 행동하는 것, 잘 행동하는 것, 착한 행동 이런 뜻입니다. 착한 행동.
behave에서 온 말이죠. 여기 behave에서 ior이 붙어서 behavior 명사가 된 말입니다. 착한 행동. Behavior도 잘 외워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영어는 암기에서 이해가 된다고 그랬어요. 암기를 먼저 하고 이해가 됩니다. 암기의 중요성이 있는 거고. 요 mis, behavior에 mis가 붙은 말이 있죠. Mis가 붙은 말, behave에 mis가 붙은 말은 mis는 부정적인 접두어입니다. 부정. 부정은 나쁜다, 나쁘다는 뜻이죠. 그래서 misbehave는 나쁘게 행동하는 것이죠. 지금 이 어린이 표정 보세요. 나쁘게 행동하다. Misbehavior도 있겠죠. 나쁜 행동, misbehavior. 다시 노란색으로 다시 쓰면 misbehavior, mis, misbehavior는 나쁜 행동을 말합니다. Havior는 좋은 행동을 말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뭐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 behavioral, behavioral, behavioral psychology. Psychology는 심리학이기 때문에 행동적 행동 심리학이라는 뜻입니다. 행동 심리학. 어, 뼈를 가지고 있으면 강아지가 행동이 온순해지죠. 어, 잘못을 했을 때도 어머니가 화를 낼 때도 온순해지는 뭐 이런 심리적인 심리적인 행동학을 behavioral psychology라고 합니다. Psychology 좀 어려운 말이죠. 여기서 중요한 거는 그냥 behavior입니다. Behavior. 이것들은 모두 have에서 나왔다고 그랬죠. Have, have를 좀 알아보겠습니다. Have는 가지다, 지니다, 뭐 이런 뜻으로도 쓰이다가 뭐 지니다, 행동하다 이런 말로도 쓰여서 have a party, 그럼 파티를 가지고 있다. have, have fun, 뭐 여기서는 have dinner, 저녁 식사를 하다. 그러니까 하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하다. Have lunch, 점심을 하다. Have drink, drink를 마시다. 마시다라는 뜻도 있고. 그러니까 그 뒤에 있는 어, 목적어에 따라서 have는 하다, 지니다, 가지고 있다 등 여러 가지로 쓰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하다라는 뜻이 바로 behave, behave의 어원이 된 말이죠. behave는 행동하다, 행동을 잘하다, 행동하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이 have에서 온 behave는 행동하다라는 뜻으로도 쓰이는 말입니다. 이렇게 have에서 나온 말 behave, behave 잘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 behave의 명사형인 behavior도 중요하니까 잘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Have는 haben과도 관계가 있습니다. 아까 have의 독일어 어원이 haben이었죠. Haben. 가지고 있다, 지니다. 이에 여기서 Hafen은 어, 어떤 여기 배를 대는 곳, 항구 이런 뜻으로 쓰이는 말입니다. 항구. 배를 지니고 있는 곳, 배가 머물러 있는 곳, 배를 지니고 있는 곳 이런 뜻에서 나온 말이 Hafen입니다. Hafen, Hafen 잘 기억해 두세요. 여기 그림은 밀포드 하벤입니다. 영국에 있는 밀포드 하벤. 그래서 have에서 나온 behave, behavior, 뭐 그다음에 반대로 나쁘게 행동하는 misbehavior, misbehave, misbehave 이런 것들 잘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